우리에게 잘 알려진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4장의 가인의 후예들이 어떻게 세상의 문화 문명들을 발전시키고 일궈 나가는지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죠. 하지만 그들 안에 있는 죄성은 세상 가운데 굉장히 폭력적인 문화들을 만들어내었고, 그 결과 노아의 시대가 되어서는 온 세상이 폭력적인 죄악으로 관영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도 계속해서 사람들이 다시 한번 땅을 경작하며 문화를 만들어 가는데, 우리 사람들이 만들어가야 하는 문화가 어떤 문화여야 하는지 오늘 이 바벨탑 이야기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바벨탑 이야기의 배경을 좀 설명드리자면은, 이 앞에 10장 8절 9절 말씀 보면은 이 노아의 후손들의 족보 이야기가 나오면서 노아의 후손 셈, 함, 야벳 중에 함의 아들 구스가 있고 구스가 낳은 니므롯이라는 아들이 있다고 씁니다. 그리고 니므롯에 대해서 쓰기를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하고 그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말로 첫 용사라고 하고 옛날 개역 한글에는 처음 영걸이라고 번역했어요. 그 원어의 의미를 보면 아주 강력한 세력을 지닌, 무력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물리적인 힘을 지닌 그런 큰 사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말하자면은 그 고대 시대 압도적인 군사력을 가지고 주변 족속들을 정복해 나간 그런 사람이라는 얘기죠. 또 이 니므롯을 가리켜서 그가 여호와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하는데, 이걸 다르게 번역하면은 여호와를 대적하는, 그러니까 여호와 앞에라는 얘기가 여호와와 얼굴 얼굴을 마주대었다는 얘기입니다. 여호와와 맞선 그런 사람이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냥꾼은 옛날에 전쟁 영웅을 가리키는 말인 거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굉장히 스트롱한 강한 사람이었고 그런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고, 또 여호와를 따르지 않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뉘앙스가 이 족보에 보여집니다. 그리고서 그 다음 절 10절 보면은 그 니므롯의 나라가 시날 땅의 바벨에서 시작되었다. 바벨과 에렉과 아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다. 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 지역에서 이 니므롯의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오늘 읽은 이 바벨탑의 이야기는 시날 땅에 자리 잡은 이 니므롯과 그의 말하자면 첫 국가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시날 땅에 처음 자리 잡을 때 오늘 11장 1절 말씀 보면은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죠. 원문을 직역하자면 그때 온 세상의 입술이 하나요 말이 하나였다라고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최초 인류의 후손들은 하나의 언어를 가지고 있었겠죠. 같은 가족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의 언어를 가졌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합리적인데, 과학자들도 이 언어라는 것이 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또 그 언어가 어떻게 이렇게 분화되었는지 명확하게 밝혀내고 있지 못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언어의 기원도 또 언어가 나누어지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개입하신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3절 말씀을 보면요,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였다 그랬어요. 당시의 고대 문명이 이미 상당히 발전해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들은 이때부터 이미 돌을 불에 구워서 단단하게 벽돌로 만들어서 <clears throat> 그것을 건축 재료로 사용하고 있었고요. 역청, 지하에서 이제 기름처럼 끓어오르는 아스팔트의 재료가 되는 말하는 건데요. 그걸 가지고 진흙을 대신해서 말하자면 아스팔트 같은 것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그 지하에서 끓어오르는 석유에서 나오는 그 기름에다가 돌 같은 거 섞어서 그걸 사용했던 것이죠. 실제로 이 고대 바벨론의 문명이 지금도 이렇게 고고학적으로 출토되는 것을 보면은 상상 이상으로 규모가 엄청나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곤 합니다. 이때 이 고대 문명이 깜짝 놀랄 정도로 상당히 발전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런 걸 가리켜서 문화의 발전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 세계로부터, 이 자연으로부터 무언가 인간이 만들어내는 모든 것을 문화라고 합니다. <coughs> 자연 그대로의 돌을 구워냄으로써 벽돌을 만들어 더 단단하게 만들고, 땅속에 역청을 꺼집어내어서 그래서 돌과 섞어서 아스팔트를 만들어내고, 이런 것이 문화의 발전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땅을 섬기고 경작하고 문화 명령을 성취해 나가는 그런 모습이죠. 하지만 에덴 동산에서의 명령이 경작하고 지키라라는 두 가지의 명령이었던 것처럼 이들은, 우리 사람들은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동시에 하나님의 임재를 이 세상 가운데 지키고 드러내야 하는 그런 소명도 동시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만들라고 명하시는 문화는 하나님 중심적인 것이어야 하고 하나님 의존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만들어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야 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속성이 드러나야 합니다. 인간이 하나님 없이는 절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표현하는 하나님 의존적인 문화여야 해요. 말하자면 청교도들이 북미 땅에 처음 와서 제일 먼저 나무를 베다가 예배당 건물을 짓는 것도 그것도 문화의 발전의 한 부분이죠. 땅에서의 첫 수확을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추수감사절 절기를 정하고 그날 다 같이 모이고 예배드리고 나누어 먹는 그런 것이 문화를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더 잘 배우기 위해서 청교도들이 대학을 세우고 그 대학을 벌써 200여 년 넘게 지켜오고 있는 이런 것들이 문화의 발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중심의 하나님 의존적인 그런 문화를 만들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고 계세요. 하지만 바벨탑의 이 문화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제외시켜버리는, 하나님을 소외시켜버리는 그런 문화였습니다. 4절 말씀 보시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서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라고 했어요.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자, 이 표현 원문을 보면은 꼭대기가 into the heaven 이렇게 되어 있어요. 꼭대기가 하늘나라에 이르게 하자. 어쩌면 우리 사람들의 본능에 심겨져 있는 종교심이 저렇게 표현되었는지도 모르죠. 다른 모든 고대 문명의 탑들을 보면은 피라미드 같이 이렇게 쌓아놓고 제일 꼭대기에는 늘 제단이 있곤 합니다. 멕시코 가면은 그런 피라미드, 거대한 피라미드 같이 생긴 탑들을 볼 수 있는데 그 꼭대기에 올라가 보면은 어김없이 그런 제단들이 있어요. 그 꼭대기 제단에서 그들의 제사장들이 짐승의 피를 바치기도 하고 때로는 인신 제사를 드리기도 하면서 헛된 종교적인 열심을 그곳에서 다하곤 했죠. 이것도 아마 그런 표현일 겁니다. 하늘에 이르고자 하는 것, 신들의 세계까지 자신들의 노력으로 이루고자 하는 그런 종교적 욕망의 표현일 겁니다. 그것은 스스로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고, 에덴 동산에서 인간을 무너뜨렸던 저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하는 그러한 죄의 유혹입니다.
또 이들은 이름을 내어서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라고 했어요. 그들의 왕국이 강성해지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니므롯 왕조가 영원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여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명하신 것은, 축복하시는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충만한 것이었죠. 그러려면은 울타리 세우고 모여있는 것이 아니라 온 땅으로 흩어져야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역하고 자신들의 왕국을, 제국을 세우고자 하는 겁니다. 요즘 선교적 교회, missional church 운동이 떠오르게 되는 그런 구절이죠. 교회가 자꾸 사람들을 끌어모으고자 하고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하고 자신들의 영향력을 과시하는 것이 딱 이런 겁니다. 고대 바벨탑 문화를 재현하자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Missional church 운동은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교회가 흩어지기를 제안합니다. 교회를 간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I am the church, 내가 교회이다 라는 의식으로 세상 가운데 우리 각자가 교회가 되어서 소금과 빛으로서 세상 가운데 흩어져야 된다. 그래서 이 세상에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빛을 발하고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세상이 부패하지 않도록 세상을 지켜내는 것, 그것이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축복하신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충만하라는 그 말씀을 성취하는 방식입니다. 교회가 사람들을 끌어모을 것이냐, 세상으로 흩어질 것이냐, 그 문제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탑의 이 문화를 부정하십니다. 이것은 옳지 않다라고 판단하시고 이 바벨의 사람들을 온 지면에 흩으십니다. 그래서 8절 말씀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라고 했죠. 도시가 건설되기 그쳤다는 것은 이들의 문화 문명이 더 이상 발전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들의 문화가 계속 발전되었다면 이들의 문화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단절을 더 가속화하였겠죠. 그래서 인간의 문화는 점점 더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인간들만의 인간의 독자적인 폭력적이고 강압적이고 이기적인 하나님의 속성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 그런 문화만 남게 되었을 겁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책에서 그런 글을 쓰셨는데, 복음에는 반드시 개인적인 측면과 사회적인 측면이 함께 존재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교회는 복음의 개인적인 측면만 강조해 왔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 그래서 내가 구원을 받는 것, 내 마음이 평안하고 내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목표인 것으로 설정하고 그러한 기독교 문화들을 만들어내었습니다. 개인적인 영성을 강조하는 예배 문화들이 젊은 세대에 널리 퍼졌고요. 그래서 예배는 오직 나와 하나님 사이의 친밀한 관계라는 개념으로 바뀌어버려서 공예배의 의미는 사라지고 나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예배만 남게 되었습니다. Megachurch, 초대형 교회 문화도 그렇죠. 큰 교회는 점점 대형화되고 사람들은 그 대형화된 교회의 회중석에 숨어있기를 좋아합니다. 그냥 나만 하나님 잘 믿으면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뭔가 배우면 되는 거 아닌가? 예배를 통해서 얻는 것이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인 거죠. 그러면서 작은 교회는 <clears throat> 점점 더 살아남지 못하게 되는 <clears throat> 그런 현대 기독교 문화적인 조류를 만들어냈어요. 그런 기독교 문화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충분하게 다 표현하지 못합니다. <clears throat> 복음에는 개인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복음 안에 담겨져 있고, 그 하나님의 사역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복음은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기쁜 소식이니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에 선포되었다. 그러니 세상의 모든 지배를 벗어던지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오라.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라는 것이 복음의 초청입니다. 모든 성도들은 그러니까 마땅히 이 세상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시켜 나가야 된다는 거룩한 소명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경작하고 이 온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복음의 소명이고 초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문화는 바벨탑의 문화와 같이 우리 스스로를 드높이고 사람들을 우리에게로 끌어모으는 그런 문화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철저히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의존하며 하나님 없이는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하나님이 없으면 말이 안 되는 그런 문화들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이 세상을 경작해 나가고 서로를 지켜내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새해 첫 이 토요 새벽 중보기도 시간에 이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가 또 하나의 바벨탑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존재 의의와 목적 중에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중심의 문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의존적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한 발자국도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당회뿐만 아니라 각 부서의 모든 팀장님들이, 또 팀 함께 섬기는 모든 봉사자들이 각자의 영역에서 세워진 문화 창조자임을 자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들에게 어떤 소명이 주어졌는지 자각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우리들 다음 세대에도 이어지게 되면은 그것은 그대로 하나의 문화가 되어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우리 다음 세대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의식하면서 혹은 무의식 중에라도 만들어가는 이 문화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친히 내려오셔서 우리들을 흩어버리시는 그런 문화를 만들기보다 우리들의 이 공동체가 에덴 동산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부디 주의 성령께서 우리들 각 사람을 일깨워 주셔서 복음의 더 깊고 넓은 곳까지 나아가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